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옥내 소화전 설비를 배운 것과 거의 유사한 개념이에요. 사실 여기서 요구하는 건 우리가 펌프의 유량이 얼마냐, 또 펌프의 전양정이 얼마냐, 그에 따라서 펌프의 동력이 얼마만큼 나오냐, 또 우리가 이 결국 유량과 요런 양정 동력들이 있고 그에 따라서 수원이 얼마만큼 필요하느냐, 요만큼만 아셔도 이제 거의 모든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이러면 옥내 소화전 설비와의 차이는 펌프의 유량을 구하는 것과 양정에서의 우리가 전양정을 구할 때 방수압만 좀 변하게 되고요. 또 우리가 얘는 호수가 없으니까 호수 손실도 사라지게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펌프의 방수량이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확보해야 되는 수원의 양도 변화가 될 것입니다. 요것만 알면 푸시는 데는 옥내 소화전 설비와 똑같습니다. 그럼 안타깝게도 우리가 요 기준 개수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옥내 소화전 같은 경우는 2개, 최대 2개고 그 층에 설치된 개수만 보면 됐었는데 또 고층이면 5개가 max였죠. 안타깝게도 스프링클러는 좀 더 많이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프링클러 설비를 한번 이렇게 개념도를 그려보면 물을 땡겨서 결국 우리가 어떤 스프링클러 헤드에서 물이 방수가 될 거예요. 그럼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 종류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수원의 양과 펌프 양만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가 이 헤드가 평상시에 막혀 있는 애가 있고 평상시에 열려 있는 애가 있어요. 열려 있는 애는 펌프에서 물을 쏘는 순간 물이 나오게 될 거고요. 닫혀 있는 애는 우리가 화재에 의해서 그 열에 의해 이 막혀 있는 부분이 녹아서 없어지든 유리가 깨져서 없어져야 물이 방수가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열려 있는 애를 우리가 개방되어 있다고 해서 개방형 헤드라고 말을 하고요. 우리가 평상시에 닫혀 있는 애는 폐쇄되어 있다고 해서 폐쇄형 헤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폐쇄형 헤드를 설치할 때와 개방형 헤드를 설치할 때의 가압송수 장치의 유량, 또 확보해야 되는 수원의 양은 변화가 있어요. 그러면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사실상 폐쇄형으로 출제가 많이 됩니다. 자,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헤드가 엄청나게 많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볼게요. 이 밑에 불이 났을 때 이 불의 크기에 의해서 헤드가 몇 개나 열릴 거냐를 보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불이 얼마만큼 클지를 국내에서는 건축물의 용도나 규모에 따라서 보고 있어요. 사실 규모에 따라 보는 건 좀 의미가 없는데 일단 주로는 용도로 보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10층 이하냐 11층 이상이냐로 크게 먼저 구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층 이하인 경우에 얘는 지하층을 빼고 지상층의 층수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제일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구분을 짓고 있는데, 먼저 공장이 있습니다. 자, 공장 같은 경우에 우리가 여기 표가 요거 정오죠? 잘못됐죠? 이게 편집하시는 분이 잘못하셨는데 여기에 이렇게 있고 이만큼이 공장입니다. 공장. 정오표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공장에 우리가 스프링클러가 헤드가 설치가 된다면 기본적으로 기준 개수는 20개인데, 만약에 그 공장 안에 우리가 특수가연물을 취급한다던가 저장을 한다면 걔는 화재가 더 크게 날 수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기준 개수를 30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30개와 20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짓고 있고요. 이제 그 외의 용도에서 우리가 요 네 가지의 용도에 대해가 있고 그 외의 것이 있어요. 주로 출제가 많이 되는 건 근린생활시설과 판매시설입니다. 자, 우리가 일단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은 얘가 이렇게 두 개죠. 이렇게 두 개. 선을 위에 괜히 줬군요. 자, 우리가 판매시설이나 복합건축물 같은 애들. 근데 이거 그냥 복합건축물이 아니고 판매시설을 포함하고 있는 복합건축물만 얘기하는 거예요. 판매시설을 포함하고 있지 않은 복합시설은, 건축물은 그냥 그 밖의 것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따지면 우리가 판매시설만 기준 개수가 30개가 되는 거고요. 그 외에 그 밖의 것들은 20개가 되는 건데, 우리가 복합건축물이라고 하면 용도가 많이 섞인 거니까 용도가 섞였을 때 그 섞인 용도 중에 판매시설이 들어가 있다면 걔는 30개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판매시설이라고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지만 일반 문제에서는 백화점이라고 많이 출제가 돼요. 당연히 백화점은 규모나 뭘로 보나 우리가 판매시설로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출제되는 게 요 판매시설 30개다. 그리고 그 밖의 것, 여기 용도 중에서 그 밖의 것이 20개라는 거고요. 또 완전히 우리가 지금 위에서 뭐 공장이라던가 뭐 근린생활시설, 판매시설, 그리고 아파트 얘네들을 외에 완전히 여기에 지금 없는 용도의 거라면 우리가 헤드의 부착 높이가 8m 미만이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10개냐 20개냐를 보고 있어요. 이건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화재가 나게 되면 열이 물론 일직선으로 가장 많이 올라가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위에 V자 형태로 연기가 확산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4m 지점의 헤드가 여기에 이렇게 설치가 돼 있을 때랑 이렇게 그릴까요? 이렇게 요거를 위에 똑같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을 때랑 열리는 헤드의 개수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헤드가 설치된 높이가 높다면 헤드가 더 많이 개방될 수 있으니까 부착 높이가 8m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서 10개냐 20개냐라고 구분을 짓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우리가 건축물에 예를 들어서 2층이다. 2층의 바닥에 이렇게 콘크리트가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3층의 바닥도 이렇게 콘크리트로 있겠죠? 근데 헤드는 우리가 3층 바닥 여기다 달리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반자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집에서 천장을 보면 콘크리트가 보이는 게 아니고 그 마감되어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럼 잘 안 보이네요, 이거. 자, 이렇게 반자가 있다고 한다면 이 반자에 우리가 헤드가 설치되기 때문에 헤드의 부착 높이를 보는 거라서 이 실제 층고가 8m가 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9m더라도 헤드가 설치된 높이가 7m라면 우리는 부착 높이가 8m 미만에 해당하기 때문에 기준 개수가 10개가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거랑 다 떠나서 아파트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10개예요. 10개인데 만약에 우리가 뭐 101호, 102호, 103호가 있는데 얘네가 헤드, 세대당 헤드가 8개씩밖에 만약 설치가 안 됐다. 뭐 예를 들어서 8개, 6개, 엄청 집이 작아서 뭐 9개가 설치됐다. 이런 경우에는 10개로 안 하고 어차피 불나면 101호에서 난 불이 101호, 102호까지 퍼지는 건 비정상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세대에 설치된 헤드의 개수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요 설치 개수가 가장 많은 세대의 개수가 10개 이하인 경우, 모든 세대 중에서 가장 많은 놈이 10개 이하면 그 개수를 적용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 한 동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101동, 102동, 103동이 이렇게 있고 뭐 1동, 2동, 3동을 하든 지하주차장이 이렇게 각 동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일반적인 아파트의 대부분이죠. 우리가 지금 지하주차장에서 전기차 화재라던가 큰 화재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개의 동이 연결됐다면 여기에 기준 개수를 우리가 30개로 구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원래 이게 지금 시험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출제 의도를 말하는 거예요. 요 꼭대기까지는 우리가 10개로 마찰 손실을 구하면 되고, 요 밑에 이 경로 중에는 우리가 30개로 마찰 손실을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마 문제가 그렇게 구분되도록 출제는 안 될 것 같고, 주차장이 연결돼 있으면 수원도 30개 기준이 되는 거고 펌프도 유량은 30개 기준이 되는데, 원래 마찰 손실은 이 꼭대기랑 10개로 갔을 때의 꼭대기랑 30개가 터졌을 때의 밑에랑 원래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큰 값을 적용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직 그렇게 출제된 적은 없어서 지금 그렇게 출제가 과연 될지 그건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법이 바뀌었거든요, 얼마 전에.
그 다음에 창고시설이 나오는데 창고시설도 법이 새로 생겼기 때문에 반드시 얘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창고시설이 새로 나오고 나서 rack식으로 해서 헤드가 좀 나왔는데 그건 스프링클러 2에 나옵니다. 일단 개정되면 우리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우리가 설치 개수가 가장 많은 방어구역에 대한 설치 개수인데 최대 30개라고 돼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1층에 바닥에 이렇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헤드가 만약에 총 70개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러면 원래 우리는 최대 30개니까 30개를 기준 개수로 하면 되는데, 우리가 여기 헤드가 이렇게 만약에 원래 평면도니까 동그라미로 이렇게 달리겠죠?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보면 배관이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이 헤드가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 알람 밸브 또는 뭐 어떠한 밸브, 유수 검지 장치라는 걸 설치하게 됩니다. 유수 검지 장치. 그러면 이 유수 검지 장치는 3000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을 설치해 줘야 돼요. 즉 만약에 4000제곱미터다, 여기 바닥 면적이. 그럼 얘를 두 개 설치해 줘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실제로 여기 면적이 그러니까 헤드가 70개밖에 안 됐는데 얘를 알람 밸브를 3개 설치해 놓고 20개, 25개, 25개, 20개로 설치를 한다면 어차피 불은 한 구역에서만 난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유량을 25개를 기준으로 해줘야 돼요. 근데 아마 아직은 이 법이 바뀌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출제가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아마 30개 이상의 헤드수로 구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 개수가 30개라는 거를 먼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도와 상관없이 아파트만 빼고, 아파트는 별개거든요. 우리가 11층 이상의 건축물이라던가 애초에 우리가 10층 이하만 봤잖아요. 또는 지하 역사 같은 경우에는 더 위험하니까 기준 개수를 무조건 30개로 해라. 그래서 가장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건 용도에 상관없이 부착 높이에 따른 기준 개수, 그리고 아파트에 대한 기준 개수, 그리고 창고 시설까지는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백화점 판매 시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돼서 얘가 제일 중요하고요. 요렇게가 좀 상대적으로 중요하다. 11층도 중요한데 다 외우라는 소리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하면 기억을 해두시고요. 개방형 같은 경우에는 얘는 기준 개수가 30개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한 개의 방수구역이라는 말은 아까 우리가 알람 밸브라고 했는데 개방형 헤드에는 우리가 deluge 밸브, 그 화재 안전 기준 용어로는 일제 개방 밸브가 설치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감지기가 동작을 하면 얘를 열어서 우리가 아까 개방형 헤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면 물이 한 번에 다 나가겠죠? 그래서 deluge 밸브 한 개가 담당하고 있는 개방형 헤드의 개수만큼을 기준 개수를 곱해줘야 돼요. 우리가 폐쇄형 헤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헤드가 얘가 10개, 20개, 10개에서 40개가 설치가 돼 있다 볼게요. 그럼 불이 나면 이쪽 부근 헤드만 열릴 거 아니에요? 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개방형 헤드는 불이 난 쪽이든 안 난 쪽이든 개방된 헤드에서 모두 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개방된 헤드의 그 모든 개수를 우리가 펌프의 유량으로 그리고 수원의 양으로 산정을 해 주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개방형 헤드는 최대 설치 개수다. 자, 우리가 제일 기본적으로 스프링클러는 다 80 LPM을 기준으로 해요. 한 개당 최소 방수량은 80 LPM이 되고 방수 압력은 요 밑에 써 있다시피 0.1메가파스칼 이상이 됩니다. 우리가 옥내소화전에서는 130 LPM을 반드시 외워줘야 됐었고 0.17메가파스칼이 방수 압력이 됐었기 때문에 얘도 우리가 방수 압력, 수두로 표현했을 때는 HP였죠. 방수 압력 수두로 표현되기 위해서 이 수치만큼은 못 외우고 있으면 시험을 안 보겠다는 것과 같은 개념이 됩니다. 그리고 법이 개정돼서 우리가 창고 시설에는 일반 스프링클러 헤드가 아니고 라지 드랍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게 변경이 됨으로 인해서 얘는 2배예요. 그래서 160 LPM이다. 아직 출제된 적은 없지만 무조건 외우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방수랑 K루트 CP는 그냥 이젠 너무 쉬운 거죠, 저희한테. 이거 선이 안 맞네요, 이거 선이. 자, 이거 알고 계실 거고. 우리가 폐쇄형 헤드의 펌프의 방수량이 얼마냐? 결국 우리는 기준 개수 곱하기 단위 유량이었는데 옥내소화전은 130이었던 게 스프링클러에서는 이제 80이 될 거예요. 요 기준 개수는 요 위에 표에서 오는 거고, 단 창고 시설은 160을 곱해줘야 됐었죠? 얘 대신 기억해 주시고, 개방형 헤드도 똑같이 80 LPM입니다. 얘의 기준 개수는 설치된 헤드 수만큼 보시면 된다고 했어요. 요 방수구역에 설치된 최대 설치 개수. 무슨 말이냐면 요게 만약에 스프링클러의 개방형 헤드가 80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일제 개방 밸브가 2개가 설치되어 있다. 그리고 하나의 A라는 일제 개방 밸브에는 헤드가 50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B라는 일제 개방 밸브에는 30개가 설치되어 있다면 이 건축물의 기준 개수는 50개가 되는 겁니다. 개방형 헤드에서만큼은요.
자, 그럼 수원의 양은 어떻게 구하냐? 얘도 이제 옥내소화전이랑 기본적으로 개념은 똑같은 거죠. 우리가 한 개당 1.6톤이라고 돼 있는데 1.6 큐빅미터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애초에 한 개당 80 LPM이 나와야 되고 20분을 방수해야 되니까 얘가 계산하면 1600리터가 나와요. 요 개당이니까 한 개당이죠. 그럼 이 1600리터가 1.6 큐빅미터니까 헤드 기준 개수에다가 1.6 큐빅미터를 곱해주면 되는구나. 단 준초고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40분이었죠. 그래서 3.2제곱미터. 그리고 초고층 같은 경우에는 60분이 돼서 7.8제곱미터가 됩니다. 세제곱미터가. 근데 이제 법이 새로 들어온 게 요 일반 창고와 랙 창고예요. 일반 창고는 우리가 헤드가 160 LPM이고 얘가 20분을 방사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3200리터가 나오고 그래서 3.2톤이 되는 거고요. 랙 창고가 뭐냐면 우리가 건축물이 이렇게 직육면체로 그렸을 때 보통 사람이 이 바닥에 이렇게 서 있고 물건이 이렇게 바닥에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rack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이렇게 rack을 세워서 우리 코스트코나 이마트 같은 데 가면 짐을 이렇게 막 다단으로 쌓아놓죠. 요 위에도 이렇게 쌓아놓고 선반이잖아요. 선반. 아주 큰 선반. 이런 식으로 쌓아놓으면 얘의 불은 굉장히 오래가고 화열이 세기 때문에 야, rack 창고는 무조건 60분으로 써. 그래서 얘가 60을 이렇게 곱하게 되면 얘가 9600리터가 나와서 한 개당 9.6톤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원래는 거의 옛날에 이 일반만 외우면 됐었는데, 그리고 기준 개수만 외우면 됐었는데 지금은 준초고층이나 초고층도 나올 확률이 생겼고요. 그래서 일단 창고를 제외하면 1.6을 외우신 다음에 준초고층은 곱하기 2, 초고층은 곱하기 3이 되는 거고요. 일반 창고는 3.2톤이 기본이고 여기다가 rack 창고가 되면 곱하기 3이다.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숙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옥상 수원은 당연히 옥내 소화전 설비와 똑같이 3분의 1 이상을 옥상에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 옥상 수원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제외 대상이 있어요. 참고로 여기다가 내가 넣어놨지만 옥내 소화전 설비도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아요. 자, 근데 우리가 제외 대상에 대해서 한 번씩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제 외워주셔야 되는데 얘가 왜 필요한가부터 생각을 하면 대충 지어서라도 좀 쓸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펌프가 있고요. 보편적으로 지하에 있어요. 얘가 이러한 건물 색깔은 검은색으로 할까요? 건물이 이렇게 높다고 있게 했을 때 우리가 얘가 이렇게 쭉 가서 뭐 헤드가 또는 옥내 소화전이 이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펌프가 고장이 난다면 우리가 아깝게 설비를 직접 설치를 다 해놨는데 아예 먹통이 되잖아요. 그래서 원래 필요한 주수원보다 적은 양이라도 우리가 한 3분의 1만큼이라도 위에 옥상에다 보관을 하면 여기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이 물이 이렇게 나와서 조금 최소한의 자연 낙차, 중력에 의해서라도 우리가 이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설치를 해 놓은 건데 설치를 안 해도 되는 조항이 뭐냐를 보면 1번부터 보면 예를 들어서 건물이 지하층만 있다고 봐볼게요. 이렇게 위를 날려버리고 지하층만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수조를 여기에 올려놔봤자 너무 우리가 요 높이가 낮아서 여기서 나오는 물은 졸졸졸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 낙차라고 하면, 정확히 말하면 낙차 수두라 그러면 얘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이 떨어질수록 여기서 나오는 압력이 커지는 거고 요 앞에서 나오는 압력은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높이는 확보하고 나서 그래야 우리가 뭐 법적인 방수 압력이 안 나오더라도 유효한 소방 설비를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야, 지하만 있으면 너무 낮으니까 설치하지 않아도 돼. 또 건물의 높이가 10m도 안 되면 안 해도 돼. 참고로 이 10m는 우리가 스프링클러의 방사압력인 0.1 메가파스칼이 10m죠. 근데 웃긴 건 옥내 소화전은 0.17 메가파스칼인데 걔는 17m가 아니고 똑같이 10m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프링클러 방수 압력도 안 나오는 높이라면 필요가 없구나 라고 얘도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애초에 우리가 이 주수원을, 큰 수원을 옥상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설계를 했다면 얘는 우리가 설비의 동작과 상관없이 이미 모든 수원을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애초에 그 옥상 수원이 따로 필요가 없는 거죠. 내 모든 양을 올려놨는데 이미 안전하잖아요. 우리는 원래 이 메인을 못 쓸 때 옥상 수조를 쓰기 위한 거기 때문에 메인이 옥상에 올라가 있으면 아예 이미 더 안전하다 해서 이 수원이, 사실 이건 주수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주수원이 최상층에 설치된 헤드보다 높은 위치에 설치됐다면 이미 모든 수조가 옥상 수조니까 안 해도 된다. 자, 그리고 2, 3번 일단 안 했어요. 6번을 보면 주펌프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별도의 펌프, 즉 펌프를 하나 더 추가로 설치하는데 내연기관의 기동과 연동하던가 또는 비상전원을 연결해서 설치한 경우, 우리가 애초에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그려볼까요? 펜이 갑자기, 네, 수조가 있고 펌프가 있고 그냥 이렇게 여기 건물을 쏜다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주수원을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는 우리가 여기서는 그냥 펌프라고 말을 하지만 원래 펌프가 아니고 가압송수 장치가 고장났을 때예요. 또는 전기의 전원이 들어가지 않을 때죠. 그렇다면 야, 그냥 펌프를 하나 더 만들어 놓자, 옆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하나만 도는 거예요. 얘가 안 돌면 얘가 도는 거고, 얘가 안 돌면 얘가 안 도는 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fail-safe를 해놓고서, 근데 우리가 이 펌프가 동작을 안 하는 경우가 고장 외에 우리가 전원이 안 들어오면 동작을 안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비 펌프라고 부르는 이 펌프에다가 엔진을 연결해서 얘는 전기로 돌리지 않고 그냥 엔진을 돌려서 작동하게 하던가, 아니면 정전이 돼도 동작할 수 있게 우리가 비상전원을 여기다 연결해 놓으면, 야, 옥상 수조 없어도 밑에가 고장난 확률이 거의 없어 라고 보고 제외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고가 수조를 가압송수 장치로 설치하는 것과 가압수조를 가압송수 장치로 설치하는 경우는 뭐냐면, 자, 우리가 요 5번과 2번이 거의 유사한 개념인데 5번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건물이 있고요. 건물 옥상에다가 수원을 넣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가 10층이에요. 10층이 최상층이고, 이렇게 놓으면 자연낙차로 연결을 해놔도 이 10층에서는 우리가 0.1메가파스칼 이상이 나오려면 얘가 10층에 달린 헤드보다 이 수조가 10m 이상 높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10m 떨어지면서 0.1메가파스칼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얘는 지금 그냥 이 헤드보다만 높게 설치되어 있는 경우니까 위에 어차피 압력이 안 나와서 여기다가도 펌프가 설치되게 돼 있거든요. 법적인 방수 압력 이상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아까 말했던 요 5번의 경우가 되는 거고, 고가 수조를 가압송수 장치로 설치했다는 건 아예 이 수조를 건축물보다 더 높게 아예 매달아 가지고 순수한 중력만으로 모든 구간에서 0.1메가파스칼 이상이 나오도록 설계를 해놓은 겁니다. 즉 얘는 우리가 중력에 의한 거기 때문에 고장날 확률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제외가 되고, 자, 가압수조는 뭐냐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개념도로 그릴게요. 여기다 물을 이렇게 그냥 채워놓습니다. 얘는 이제 압력 용기에 채워놓는 거고, 펌프가 돌아서 물이 나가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이렇게 가스 배관을 연결해서 우리가 가스통을 놔요. 가스통을 이렇게. 그래서 얘는 뚜껑만 열면 가스가 막 나가서 물을 밉니다. 그래서 그 물이 밀어서 방수가 되는 게 가압수조 방식이에요. 즉 얘는 가스가 이 밸브가 여는 거 고장나는 건 우리가 수동으로 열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고장날 확률이 펌프랑 다르게 엄청나게 낮기 때문에 우리가 가압수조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옥상 수조가 없어도 얘는 고장날 확률이 진짜 없다라고 해서 우리가 제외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앞에서 배웠던 건데, 우리가 배관, 가지 배관은 6m, 그리고 그 외에 교차 배관이나 주배관은 10m/s 이하인데 우리가 40mm 이상이어야 되죠? 최소 간격이 40mm 이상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제가 옥내 소화전은 우리가 얼마였죠? 4m/s 이하였고, 그 중에 주배관은 50mm A가 아니고 50mm 이상이었는데, 제가 풀이로 이거를 그냥 다 무시하고 했었는데 이거 제가 오해해가지고 이거 죄송하고, 옥내 소화전 최소 간격은 50mm, 스프링클러의 교차 배관의 최소 간격은 40mm 이상이다. 그리고 수직 배수관, 스프링클러 우리가 공사하려면 이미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물을 빼줄 배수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배수관은 수직 부분은 50mm 이상이다. 그리고 요 기타 기준, 요게 시험에 은근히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단일 멘트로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프링클러 설비를 그려보면 펌프에서 이렇게 배관이 온다고 하면 우리가 알람 밸브가 이렇게 설치가 되고 배관이 쭉 가면 우리가 이렇게 달리는 이 배관을 우리가 교차 배관이라고 합니다. 수평 주행 배관 아닌가요? 이 수평 주행 배관이라는 용어는 원래 법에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상 교차 배관이랑 거의 똑같은 거라고 보셔도 돼요. 만약에 굳이 뒷장에 제가 이제 그림은 넣어놨지만 구분을 지으려면 얘가 수평 주행 배관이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수평 주행 배관은. 이렇게 한번 더 가서 우리가 이쪽에 이렇게 달리는 게 요게 교차 배관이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수평 배관에서 위로 딴 게 교차 배관이고, 교차 배관에서 한 번 더 위로 따서 우리가 직접 헤드가 이렇게 달리는 게 우리가 가지 배관이 되는 거죠. 가지 배관.
자, 그러면 우리 교차 배관에서 분기가 돼서 여기서 양쪽으로 나눠지잖아요. 이때 교차 배관에서 온쪽에서 이 한쪽에 달릴 수 있는 스프링클러의 헤드 개수가 8개 이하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많아지면 마찰 손실도 너무 세지고 헤드에서 나오는 방수량이 헤드마다 차이가 점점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8개를 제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한쪽 가지 배관에 설치할 수 있는 헤드의 개수는 8개 이하다. 요것도 반드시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